세평하늘길, 요란한 소리를 내며 흐르는 이 강물은 태백의 구문소에서 시작된 낙동강 물줄기입니다. 하늘도 세평이요 꽃밭도 세평, 천혜의 비경을 간직한 낙동강 상류, 봉화의 분천 땅, 단풍 곱게 물든 그 길을 걸어봅니다. 봉화의 세평 하늘길은 영동선 철길의 승부역에서 분천역까지 철길 따라 나란히 이어지는 약 십이 킬로미터의 트레킹 코스로 그중 통행이 허가된 승부역에서 양원역까지 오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을 걷습니다. 봉화의 팔경 중 육경으로 손꼽히는 말 그대로 태고의 아름다움을 고스란히 간직한 곳이라 하여 비경길이란 이름이 붙었습니다.
어, 여기 양원역에서 비동역 구간은 폐쇄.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달부터 현수교 공사 완공시까지 별도 공비가 있을 거다.
말랑 안 하면 돼.
물이 밀어가지고 이러는 삐딱하게 굽었다. 와, 물 힘이. 여기가 협곡이라고 소개하는 곳인데 과연 양쪽에 높은 산이 있고 족제비 사리가 열매를 가득 달고 있네.
낙수 위험한 구간이란데 왜 봐요?
그렇겠다. 와, 바위가 위에 막 어휴, 언제 쏟아질지 모를 것 같은 느낌. <laughs>
선생님.
음. 그러니까 여기가 칠 번 위치인데 위치가 뭐 아, 승부역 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더 가야 되네.
이게 열심히
거기 들어가지 말라고. 어휴,
그걸
멋있다. 아침에 약한 이슬비가 내렸는데 땅이 축축하게 젖었습니다. 황지에서 내려오는 낙동강물이 많은 양이 지금 흘러가는 강을 보고 있습니다.
당신이 어디 있든 내가 찾을 수 있게 손과 손에 붉은 실이 이어진 채 왔다 했죠. 오늘은 한번 아름다운 풍경을 찾아 떠나보면 어떨까? 가슴이 트이고 살맛이 날 거야. 늘 바쁘다고만 하지 말고 시간을 내봐. 우리가 그리는 아름다운 세상. 자갈 위에다가 와, 여기도 시라소니, 다람쥐 산악회, 길버, 대구 보성, 평택 좋은, 와, 흔적이 엄청 많네. 이거 많이 만들어놨네. 사 점 오 킬로미터 남았네. 간식.
그건 아닌 것 같아.
와, <laughs> 잔뜩 짊어지고 가면서 <laughs> 경치 보다가 경치에 취해가지고 넘어지겠다.
그건 아닌 것 같아. 그건 아닌 것 같아.
절경, 천하절경이다. 아, 계곡이 엄청나다. 음, 산에도 막. 아까 열차가 지나갈 때에서 보면은 적나라하게 보이겠다.
이제 사 점 칠 킬로미터 남았네. 일 점 팔 킬로미터 왔고. <laughs> 아, 또, 또 산 위로 올라왔네. 강바닥에서. 안동 중년시대. 자, 아, 한 번도 안 가본 길을 가기 때문에 이 다음에 또 뭐가 나타날지 항상 기대를 하면서. 와, 저쪽에 절이 지나가는구나. 이 산자락을 빙 돌아가지고 물길은 이렇게 굽어 돌아가고. 아, 엄청나다. 아니온 듯 지나가소서가 아니고 전부 흔적을 남겨놨네. 어, 길은 저렇게 가는데 저기 그쪽 난간에 가보고 올래?
나
안 갈래요?
좋은 얘기.
어, 저 무조건 좋으네. 아, 와, 멋있다. 으, 까마득한 절벽이네. 이야, 뭐야. 한 쌍의 아름다운 봉우리. 아, 저걸 얘기하는구나. 설홍선녀와 남달은 첫눈에 서로를 알아보게 되고 사랑에 빠진다. 남달이 설홍의 손을 잡고 달빛이 놓은 길을 따라 선계로 올라간 곳이 이곳 연인봉이다. 선계로 간 설홍과 남달은 일 년에 한 번 둘의 추억이 깃든 소를 찾아 함께 목욕하고 연인봉에 올라 서로의 몸을 닦아준 후 다시 선계로 돌아간다고 한다. 사람들은 이 소를 선약소, 선녀와 약초꾼의 소라 불렀고 설홍과 남달이 몸을 닦아주던 곳을 연인봉이라 불렀다. 그 후 연인봉을 바라보며 사랑하는 사람들이 언약을 나누었다는 전설이 전해진다. 여기가 걷고 싶은 길 십이 성경에 들어간대요.
성교에 의해서 연인봉과 생각 자체가 너무 가고 그 사람은 세계
네. <laughs> 철길은 저쪽으로 지나가는데 출렁다리다. 출렁 출렁 출렁. 아, 저기. 나 여름에는 나뭇잎 때문에 해가 뭐 안 들어올 모양.
아, 연인봉. 저쪽에서 보는 풍경이나 이쪽에서 보는 풍경이나 다 아름답습니다. 아, 바위 벽에 부딪혀서 들려오는 강물 소리. 와, 저쪽에 물소리가 바위 벽에 부딪혀 가지고 음 이렇게 소리가 들립니다. 난간, 음, 난간 조심하세요. 좁다. 이거 두 사람이 못 비껴가겠다. 와, 어이구, 어이구, 이렇게 돼 있네. 아, 난간 이게 바로 <laughs> 잔도네, 잔도. 아이고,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. 아이고, 아기들은 머리 딱 받치겠네. 여기 잔도라. 바위 벽에 지금 어, 잔도를 만들었어. 와, 잔도야, 잔도.
그러니까 이 승부역하고 우리는 요대에서 왔는데 분천역까지 지금 여기 지금 막혔잖아. 요대가 있는데, 그러니까 이게 지금
근데 그 사람들 어제 말한 거는 그러면 여기까지 갔다 요래 돌아오라는 거잖아.
어, 뭐 그런 얘기지.
아니 어제 분천역에 물어봤을 때 이까지는 못 온다 이가 십이 킬로미터.
음, 음. 보자. 어, 어, 어. 그러니까 구암이 요렇게 생기는 게 저도 저거네.
그렇게
어, 어, 여기가 이제 승부역에서는 삼 점 삼 킬로미터로 왔는 지점이고, 일단 구암, 구암, 거북 형상을 한 바위. 꽤나 멀리서도 거북의 형상임을 알아볼 수 있는 바위가 있다. 구암이다. 거북은 아득한 산 너머 세상을 바라보고 있다. 신선들의 세상이다. 거북은 원래 두꺼비로 달에 살고 있어서 월섬이라 불렸다. 가끔씩 선계로 유랑을 다니며 선녀들을 놀라게 하거나 장난을 치는 재미로 세월을 보냈다. 어느 날 신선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던 설홍 선녀를 꾀어 인간 세상으로 보낸다. 그 죄로 거북바위가 되어 이 세상에 남게 되었지만 자신이 살던 달과 선계를 잊지 못하고 곤륜산에 있는 방향을 바라보고 있다. 관련 설화는 제오 성경 연인봉과 선약소. 아까 그 연인봉이라고 하던 그 밑에 이제 얘가 이제 있다 이 말이지. 맞네. 멀리서도 그렇게 보이네. 그래 와, 빨리 와. <laughs> 당당하게 걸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 어디서 오시는 거예요?
저희는 저기 승부역에서 내려서 분천,
어디까지 가실 건데?
양원역이요.
분천,
양원역 가서 분천역 또 가야지.
아,
어,
어디서 오시는 거예요?
멀리 가려고. 양,
우리는 양원에서.
예. 양원에서 아유 삼 점 육 킬로미터 멀었죠.
지금 오신 게 더 많이 오신 것 같은데.
아니 이 점 오, 삼 점 몇 남았더라고요.
아니야, 비슷해.
아, 여기서 보면요.
예, 예.
그러면은 에, 분천역은 양원에서 분천까지가 또
분천역, 그거는 저 못 가게 돼 있다대요. 폐쇄됐다고 그러는데, 공식적으로는 군에서는 그렇게 말을 하고, 그것도 그러면 가지 마라 해놨어요.
네네. 음. 어, 그래도 가야지.
그러는데 이제 걷는 사람들이 알아서 가는 것 같아.
가야지. 예, 우리 분천에서 기차 타고 들어가야 되거든요.
음, 음. 저저 보니까 뭐,
일단 이 길은 막 돌길이라 산길이 돼가지고.
어, 이제 지금부터는 그래 되겠지.
예, 예.
지금부터는 괜찮아요.
그리고 비경이에요, 여기가.
음, 그런 것 같아요.
예, 예.
음. 자, 조심하세요.
아, 네. 네네.
예, 예.
네.
큰 방향까지만 가는
어.
우리만 거꾸로 했는데. 승부역을 가려면 우리가 더 올라가야 되지, 차로.
승부역 이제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네.
아니, 더 올라가야 되지.
아, 벌써 많이 왔다. 양원역이 삼 점 이를 가야 되고 이 점 오로 왔네.
이 점 오만 가면 되네.
그렇네.
저
꽃이 처음 봤다.
아니, 있었는데.
쑥, 쑥부쟁이 처음 봤다.
아까 저 밑에 그, 저거 한 모대가 펴 있었는데.
어, 처음 봤다. 안녕하십니까.
있었대, 세
저는 드론까지 장착해 다니네.
그 마지막에.
사장님 어디가, 어디까지 갔다 오는 길이에요?
양원역에서 왔습니다.
양문역에서?
예, 예.
아직 멀었네, 양문역이.
이제 왔는 것보다가 승부역에서 오시죠? 왔는 것보다 많이 가야 돼요.
<laughs> 관세음보살.
<laughs>
아까 몇 킬로 있었는데,
근데 평지 길이라서 괜찮을 겁니다, 아마.
얼마 전에 가 있었.
그렇게 뭐 심한 게 없어요. 고맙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영양하고 하게 봉화는 뭐 이제 결정이 났고, 아 영양도 뭐 나 된다고.
이쪽으로 보게. 아, 예, 괜찮아요?
아.
아니, 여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. 저쪽에. 아,
아, 음, 아, 현위치가 삼 번이고, 관단담, 여기가 지명이고, 어, 승부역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. 음.
조금만 기다려봅시다, 우리.
제일 들어간 게 글씨가 안 보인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것도 키워갖고.
무릎, 무릎이 아프다.
이거 이게 제때 약 안 먹다가. 야, 여기 안 맞는 너무 하얀색인데? 너무 튀는 색깔인데?
며칠 걸릴 것 같은데?
가야 한다.
오다고도 좋았고.
처음에 제일 약한 팀을 만나서 좋아하네.
어.
비경길로 되어 있네. 낙동정맥 트레일. 하늘. 열차가 저 산속을 지나왔는데 우리는 저 강물 따라서 돌아왔네. 마지막 승부.
하늘도 세평, 꽃밭도 세평, 승부역 역 이야기. 천구백오십육 년 영암선 개통과 함께 문을 열다. 하늘도 세평이요 꽃밭도 세평이나 영동의 심장이요 수송의 동맥이다. 이십여 년간 승부역에서 근무했던 한 역무원이 역사 담벼락에 썼던 시는 어느새 승부역을 가장 잘 표현하는 상징이 되었다. 천구백오십육 년 일월 일일 영암선 개통과 함께 보통역으로 문을 연 승부역. 너무 깊은 산속이었기 때문에 인적이 드물었던 승부역은 간이역에 이어 신호장으로까지 격하되고 만다. 그러나 이천사 년 환상선 눈꽃열차가 운행되면서 인기가 높아져 다시 보통역으로 돌아온다. 천구백구십육 년 역사가 기존 위치의 강 맞은편으로 옮겨지며 하늘도 세평이라 적혔던 그 친필은 사라졌지만 승부역 앞 조형물에 그대로 남아 옛 기억을 되새기고 있다.
열차 앞에 모양이 백호잖아, 백호. 음. 아, 저쪽이네. 저쪽으로 가야 되나?
이거 내려가도 이렇게 이제 또 우리, 우리 가던 대로 지금 걸어간다.
저 한테 저 사람이
저는 요 위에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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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 사는 사람 여기 사는 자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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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가 들어오기만 하면 요 받치니까 약간 요 하고 들어오기만 하면 요 받치니까 약간 있어요. 여기 가면 아니다, 겨울에.
동전 왜 내고 가?
동전. 짐 빠진 거 없지? 네, 수고하세요. 그래서 못 가서 했나?
어, 예. 아우, 육장 몇 개를 도저히 안 돼요.
예, 안 돼요.
못 해요. 아우, 안 돼요.
<laughs> 아까 그때 승부역까지.
거기까지 갔다 오셨어요.
양원에서 승부.
아, 그럼 이거 타고 오시는 거예요?
예.
잘 걸으시네.
내렸어요. 내렸어요.
이거 어떻게?
그래, 아까 우리는 여기서 출발해가지고, 요 차, 요 차 놔놓고 갔다가 이래요.
예, 예. 아니, 어떻게 그렇게 잘 걸으셔요? 아우, 잘 걸으신다.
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
우리는 도저히
예. 이거 호랑이 같지? 아, 저기 있네. <laughs> 여기가 양원역 들어가는 통, 통로인데 차를 가져오는 사람들 여기다가 주차를 할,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저 위에 마을 주차장에 대놓고 내려왔어.
아, 이렇게 해서 양원에서, 양원역에서 승부역까지 어, 세평하늘길 걸어서 갔다가 어, 열차 타고 다시 왔습니다.